안녕하세요. 실시간 경마 돼지경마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금요 경마입니다. 오늘부터 이번 주는 부산 경마가 쉬고요. 금요일은 제주 경마만 합니다. 토요일, 일요일은 토요일은 제주 서울, 일요일은 서울 경마만 합니다. 이번 주는 금요 경마가 휴장이고요. 그 휴가철 때문에 다음 주는 제주 경마가 휴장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서울 경마가 휴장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칠월 이십오일 금요 경마, 오늘은 제주 경마만 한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시작할게요. 제주 경마 일 경주입니다. 제주 육군 경주고 열한 시에 출발합니다. 열한 시 출발하고요. 제주 육군 경주입니다. 지금 그 경마왕에서는 육 번 파워스타를 머리로 접어놨는데 저희 예상하고는 다릅니다. 한 마리씩 살펴볼게요. 여기는 지금 육 번, 사 번, 오 번, 삼 번, 십 번, 일 번 뭐 이런 식으로 잡아놨는데 한 마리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멋진 놈. 경마왕에서 이렇게 파랗게 표시되어 있는 건 두 마리 출전할 때 돼 있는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나쁘지는 않은데 뭐 좋지도 않습니다. 요번 경주는 그다지 그 능금치려고 나온 그 센 말들이 없는 경주이기 때문에 뭐 어디다 집중 배팅을 해야지 되겠다. 이건 약간 좀 무리가 좀 있다고 봅니다. 이 번 대륙항우 조교가 상당히 좋습니다. 삼 착 혹시 노릴 수도 있을 수 있겠다 말겠다 그렇게 보여주고요. 삼 번 한빛제일 말이 상당히 좋습니다. 복승식 노려볼 수 있는 마필로 보여집니다. 데뷔전 치르는 마필인데 걸음이 상당히 좋습니다. 쌍까지도 기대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사 번 일품스톰, 일품스톰 조교가 나쁘지 않다. 뭐 그 정도면 보면 될 것 같고, 오 번 백두무대 뭐 착순 정도 그렇게 보여집니다. 육 번 파워스타 쌍으로는 곤란할지 모르겠는데 후착 정도, 이착 정도는 노려볼 수도 있는 마필이다. 파워스타. 칠 번 신광야 뭐 큰 느낌의 요번 주 요번 경마는 김기롱, 이준호, 문성호 요렇게 세 마방에서 두 마리씩 출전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제주 경마가 휴장 때 요번에 그 출주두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 마방이 작잖아요. 서울 같은 경우 오십사 조 마방이 있지만 얘네들은 부산 같 제주 경마 같은 경우 마방이 몇 개 없기 때문에 두 마리씩 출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 번 신강야 그냥 넘어갈게요. 팔 번 어마장장, 쌍은 곤란할지 모르는데 조교가 상당히 좋다. 혹시 배당을 노릴 수도 있겠다. 이 착 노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구 번 스트롱캣 상당히 좋습니다. 쌍은 모르겠는데 뭐 이 착 정도는 충분히 노릴 수 있는 걸음을 지니고 있다. 십 번 무림용사 삼 착으로 배당을 낼 수 있는 컨디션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정리를 살짝 해본다면 삼 번 놓고 육 번, 삼 번, 육 번, 삼 번, 육 번, 삼 번, 육 번, 구 번 세 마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삼육구, 삼육구, 삼육구가 가장 좋아 보이고 여기에서 찝찝한 마필이 십 번, 이 번, 일 번 얘네들이 약간 좀 찝찝하다. 십 번은 뭐 삼 착 정도 노릴 수 있겠고요. 이 번은 후착 노릴 수도 있겠다. 일 번도 후착 노릴 수도 있겠다. 삼 번, 육 번, 구 번이 가장 좋습니다. 일경주는. 그리고 그 저희 그 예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예상이 지금 그 문자 신청 <laughs> 예상입니다. 문자 신청이 가장 중요하죠. 구독, 좋아요도 조-, 중요하지만 문자 신청이 더 중요합니다. 일팔일일 이칠팔구 일일 이만 원, 금토일 삼 일 오만 원입니다. 아마 금액 인상은 거의 안 할 거다고 제가 처음부터 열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이거로 계속 갈 거입니다. 일일 이만 원, 삼 일 오만 원. 앞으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저희 목표량이 있으면은 조기 마감을 할 겁니다. 그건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돼지경마에서 제공하는 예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 일경주 팔백 미터입니다. 제주 육군 신마경주고요. 문자 콜센터는 일팔일이 이칠팔구. 삼 번, 구 번, 육 번 세 마리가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고요. 삼육구, 삼육구. 삼 번, 구 번, 육 번이 가장 좋아 보인다. 삼육구가 가장 좋아 보이고 배당 내팔 내일 마필들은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유일이죠. 얘네 둘이 후착으로 좀 배당을 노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삼 번 성강이 이거 데뷔전인데 상대가 좀 허접해가지고 쌍은 혹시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복승식으로 노릴 수 있겠고요. 구 번 현진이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무시해서는 안 될 마필로 보이기 때문에 복승식 배당 노려볼 만하다. 어, 큰 배당보다는 삼육구, 삼육구 여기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삼 번 놓고 구 번, 일 번, 육 번, 십 번. 십 번 다영이 이거 문성호 마방에서 두 마리가 출전했는데 삼 착으로 혹시 배당으로 노릴 수도 있겠다.
깜빡이에 삼 착 갖다 놔가지고 배당 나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만들어 놓은 마필 이 번 연유일이 쌍은 좀 곤란해보고 후착 정도 만들어 놨다. 구 번, 이 번, 팔 번, 사 번 마방에서 상당히 공들인 마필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삼 번, 육 번, 구 번, 일 번, 오 번, 삼 번 놓고 일 번, 이 번, 육 번, 십 번, 구 번 놓고 삼 번, 육 번, 구 번. 머리는 삼 번 놓고 살 거냐, 구 번 놓고 살 거냐, 육 번 놓고 살 거냐. 그렇게 보여지는데 삼 번이 좀 세 보입니다. 제주 이경주 가겠습니다. 제주 육군 경주고요. 구백 미터입니다. 삼 번을 머리로 잡아놨네요. 얘네는 삼 번을 머리로 잡아놨다. 삼 번, 이 번, 육 번, 뭐 사 번, 팔 번 이런 식으로 잡아놨는데 한 마리씩 살펴볼게요. 일 번 서기명성 조교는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은데 뭐 다른 말들이 잡힌 말들이 있어가지고 좀 덜 봐야지 될 것 같네요. 상당히 위험성은 있는 마필인데 보여준 게 너무 없다. 이 번 지구 두 마리 나왔는데 좋습니다. 빼기가 상당히 어려운 마필로 보여지네요. 지구. 지난 경주 때 그 날라오는 거리움이 상당히 무난했다. 무난했는데 이번에 그 다시 태웠는데요. 조교도 괜찮습니다. 무시할 수는 없어 보이는 마필로 보여주고요. 삼 번 봄날에 말이 괜찮습니다. 충분히 되는 마필이다. 이 번, 삼 번 두 마리 가장 좋아 보이는 마필들 중에 한 마리들이고요. 삼 번 마필 조교 잠깐 볼까요? 삼 번 마필 조교 잠깐 보겠습니다. 조교도 상당히 괜찮다. 지난번 뛸 때 말이 근데 좀 약간 좀 작, 작다. 그게 약간 좀 거시기 합니다. 약간 말이 좀 체구가 좀 작다. 이게 약간 거시기 하고요. 사 번 천상의 별 이것도 잘 타는 겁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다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육 번 변산반도 무시해서는 안 되는 마필이다. 걸음이 상당히 좋다. 충분히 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이 번, 삼 번, 사 번인데 사 번은 요거는 잘 타는 마필이기 때문에 지금 가져가는 건, 겁니다. 능검을 받고 나오는 마필인데 체격도 상당히 크죠? 잘 타는 마필로 가져간다. 육 번 말이 상당히 좋다. 나머지 마필로는 그다지 뭐 눈에 띄는 마필은 없고요. 뭐 혹시 삼 착을 노릴 수 있는 마필 한영민 마방, 한영민 김태준 마방. 근데 보여준 게 너무 없다. 이 마필은 약간 좀 찝찝하다.
구 번 무두리. 이거 지난 <laughs> 경주 때도 제가 마필 이명 이름이 상당히 좀 그 서해안 가면 신두리라는 해수욕장이 있는데 이거는 묻어버리리 뭐 이래가지고 무두리 약간 좀 찝찝한데 이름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날릴게요. 뭐 가면 어쩔 수 없고 조교는 나쁘진 않다. 조교 잠깐 한번 더 볼까요? 뭐 쌍으로는 갈 수 없는 조교 상태입니다. 무들이. 십 번 명가소녀. 조교가 상당히 좋다. 데뷔전이지만 무시해서는 안 될 마필로 보여집니다. 아, 지금 좀 찝찝한 마필들 몇 마리 살펴보겠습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좀 찝찝하고요. 육 번은 좋다. 육 번 좋고 십 번 좋고 이, 삼, 육, 십 네 마리는 이, 삼, 육, 십이 가장 좋아 보인다. 이, 삼, 육, 십. 사 번, 팔 번은 약간 좀 찝찝한 마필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삼, 이, 삼, 육, 십. 육 번, 십 번 좋아 보입니다. 이, 삼, 육, 십 네 마리가 상당히 좋아 보인다. 제주 이경주 구백 미터입니다. 제주 육군 문자콜센터는 일팔일이 이칠팔구고요. 삼 번, 십 번, 육 번. 삼 번, 십 번, 육 번 세 마리가 가장 좋습니다. 이 번, 팔 번 얘네들은 뭐 후착 정도로. 육 번 득수 뭐 최강자는 아니지만 상대가 좀 허접하다. 노려볼만 하고요. 십 번 유일이 데뷔전이지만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능력을 지니고 있는 마필이다. 중배당 정도 기대할 수 있겠고요. 육 번 놓고 십 번, 이 번, 삼 번, 팔 번, 사 번. 육 번 놓고 사냐, 십 번 놓고 사냐, 이 번 놓고 사냐, 삼 번 놓고 사냐. 삼 번, 육 번, 이 번, 십 번 네 마리가 가장 좋습니다. 삼 번, 육 번, 이 번, 십 번. 사 번 준호 요거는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삼 착으로 혹시 배당을 노릴 수도 있겠다. 구 번, 이 번, 팔 번, 사 번 마방에서 공들인 마필들이고요. 육 번이냐 삼 번이냐 십 번이냐 머리를 그렇게 가져갔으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문자 신청은 일팔일이 이칠팔구 이쪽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돼지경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